이걸 한궁 앞에 광장 잔디밭입니다. 그래도 여기 사람들 오늘은 일요일이라고 많이 앉아갖고 있네요. 완전 소나무라 완전 여기는 완전 분재를 기가 차게 만들어 놨습니다. 일괄 하시는 분도 있고. 이거 천사의 나팔꽃이네요. 천사의 나팔꽃은 위에서 밑으로 피고 악마의 나팔꽃은 밑에서 위로 핍니다. 이거 낮에 오니까 꽃이 여러 잎을 다 물었네요. 이거는 아침 일찍 와서 찍어야 돼. 그래도 한번 보여줄게요. 천사의 나팔꽃입니다. 이거 기쁜 소식인가? 이렇게 노랗게 피다가 빨갛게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아, 여기는 세폭이 있나? 야, 그때 향수 냄새가 많이 나더만은 저 뒤에 금목서가 있네요. 금목서, 은목서가 있는데 저거는 금목서네 노랗게 폈습니다. 저것도 다음에 촬영해 갖고 올리겠습니다. 아, 천사의 나팔꽃입니다. 감사합니다.